예, 직육면체를 한번 그려봤는데 우리의 시선이 직육면체보다 위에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윗면이 보일 수 있다. 음. 윗면이 표시가 된다. 근데 이제 어, 만약에 우리의 시선이 직육면체 좀 가운데쯤에 이렇게 위치해 가지고 어, 직면체를 볼 경우에는 지금 그리는 것처럼 윗면이 보이지 않고 어, 앞면과 옆면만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그릴 수 있나? 소실점을 이제 종이 오른쪽 가운데 이렇게 위치시킨 다음에 소실점을 중심으로 또 사각형 그릴 때와 똑같죠. 위아래로 위로 꺾은 선 하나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선 하나, 그리고 사각형 그릴 때랑 똑같이 세로선을 이 종이의 세로선과 평행하는 선을 반듯하게 자대고 두 개 그려줍니다. 이렇게 사각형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어, 요 앞에 있는 선에서 가로선, 종이의 가로면과 가로선과 평행하는 가로선 이, 요 정도 길이로 해볼까요? 음. 또 밑에도 하나 더 그린 다음에 다시 여기 세로선하고 평행하는 종이의 세로선의 선을 그려준다면 어, 이 면도 어, 이 형태도 직육면체에 해당하는 거거든요. 근데 어, 직육면체를 우리가 위에서 본 것도 아니고 밑에서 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, 가운데서 보다 보니까 윗면도 밑에 면도 보이지 않는 어, 이런 형태의 직육면체가 되는 거죠. 이것도 입체적인 직육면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옆면, 이 앞면에 해당하는 어, 소실점이 가운데 있을 때, 우리의 시선이 직육면체의 가운데쯤에 위치했을 때는 이런 형태로 직육면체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